우리 두 번째 그 문제를 좀 생각을 해보죠. 이 환경이 파괴가 되고 생태계가 무너진 그 원인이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20세기 중반 이후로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환경을 파괴시킨 사상적 원인은 유대 기독교 사상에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동조를 했어요. 그리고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교회도 별로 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주장했던 몇 가지 근거들이 있습니다. 네 가지로 얘기를 해보는 거죠. 첫 번째는 창세기에 분명히 지구를 다스려라는 명령이 있다. 그것을 인간들은 피조물을 지배하고 착취하는 것으로 이해를 했고, 그래서 무차별적인 자연 착취가 자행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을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가 린 화이트 주니어라고 하는 버클리 대학의 역사 교수인데요. 이 사람은 1967년 사이언스지에 생태계 위기의 역사적 기원이라는 논문을 발표합니다. 그 논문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주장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산업혁명 이후의 환경 파괴는 정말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규모로 진행되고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가장 주된 원인으로 기독교의 가르침을 수용한 서양 문명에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기독교적 정복관이 환경 파괴의 주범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가 근거 구절로 드는 게 창세기 1장이죠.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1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해라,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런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거 봐라, 이렇게 땅을 정복해라, 다스려라라고 준 말씀을 그대로 인간들이 받아서 세상을 이렇게 착취해버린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죠. 두 번째 근거는 뭐냐면 기독교 전통은 이원론이다. 즉 영혼은 고귀하고 몸은 하찮고 정신은 고귀하고 물질은 하찮은 거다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이 물질 세계죠. 이 환경이 이 물질 세계에 대해서 별로 존중하는 마음이 없었다. 그냥 우리가 영혼만 구원받으면 되고 영혼만 소중하다고 생각을 했지 않았냐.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물질 세계를 마음대로 함부로 대하는 이런 성향이 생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 세 번째는 서양이 과학기술이 이제 17세기, 18세기 이후 급속도로 발전을 했는데 그 과정에서 기독교가 엄청나게 기여를 했다. 결국 환경이 파괴된 건 이 과학기술의 발전 때문인데 그 배후에 기독교가 있기 때문에 기독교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17, 18세기에 그 수많은 과학자들, 인류 역사 진보를 이끌었던 그 과학자들의 상당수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과학 연구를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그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충만해라, 정복해라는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들이 주장하는 근거는 기독교의 종말론이 환경 파괴의 주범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지구가 다 멸망해서 사라지고 우리 인간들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 올려질 거다. 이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차피 없어질 거지 아니야. 그러니까 이 세상을 잘 관리해야 될 필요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차피 다 망할 거니까. 그래서 이 예수 재림교리, 이런 종말론이 이 세상은 참 덧없고 하찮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 집이 아니니까 우리는 그냥 천국으로 가면 되니까 이 생각이 있어서 마음대로 지구를 사용하면서 지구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네 가지 근거로 기독교가 환경파괴 주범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가요? 기독교의 가르침이 그런 것이고 정말 기독교가 환경 파괴의 주범일까요? 일단 좀 신학적인 문제를 좀 생각을 해보죠. 기독교의 가르침이 이렇게 린 화이트 주니어가 주장했던 이런 식의 가르침에 맞는가라는 거예요. 첫 번째 문제는 창세기 1장과 2장의 말씀을 좀 이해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아까 본 대로 창세기 1장 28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 정복해라, 다스려라 이런 말씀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의 뜻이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린 화이트 주니어는 어떻게 주장했냐면 그거는 세상을 마음대로 착취하라라는 걸로 이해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의 내용을 잘 보면 이렇게 예를 들어보면 될 겁니다. 만약에 어떤 왕이 옛날에 어떤 지역을 정복했다고 합시다. 그래서 자기네 나라로 편입을 했어요. 그러면 자기네 나라가 됐을 때 이게 이제 다스리게 되고 정복을 했잖아요. 그러면 그 땅을 막 착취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드나요? 그렇지 않죠. 자기 땅이 됐으면 사람이 살만한 세상으로 잘 보존하고 관리하겠죠. 창세기 1장의 말씀이 바로 이런 뜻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실제로 시편 72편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잘 다스리는 왕의 이미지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왕은 어떤 왕이냐면 불쌍한 백성들을 공의롭게 판결하고 가난한 백성을 억압과 폭력에서 구해내고 억압하는 자를 제어하고 정의와 평화를 이루게 노력하는 왕. 이게 착취하고 권력을 남용하는 왕은 아니죠. 그렇죠? 창세기 1장의 이야기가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스린다는 말 속에는 남용이 아니라 책임성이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은 우리 이제 많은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는 듯이 인간의 청지기적 책임이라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좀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게 창세기 2장 15절이에요. 창세기 1장 28절만 있는 게 아니라 창세기 2장 15절에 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이끌어서 에덴 동산에 두어서 그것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셨다라고 표현이 나와요. 요거를 이제 원어인 히브리어를 보면 지키게 했다라는 게 샤마르라고 해서 보존하다는 뜻이에요. 즉 여기서는 두 가지 활동이 나옵니다. 하나는 경작하는 활동. 그러니까 인간이 뭔가 먹여 살기 위해서 자연을 손을 대는 활동이 필요하죠. 그렇죠? 농사를 짓기 위해서. 또 하나는 자연을 잘 보존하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명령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을 보완해주고 좀 더 설명해주는 것이 창세기 2장 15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린 화이트 주니어의 주장처럼 기독교의 가르침이 자연을 착취하고 마음대로 사용하고 파괴하라는 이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필요에 따라 사용은 하겠지만 자연을 기본적으로 잘 보존하고 관리해야 될 책임까지 명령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두 번째, 이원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죠. 이원론이 기독교의 사상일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절대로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잘 생각해 보면 돼요. 이 물질 세계를 누가 만들었죠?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쓸데없는 거 만들었나요? 아니죠. 좋은 걸 만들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 물질 세계를 만들면서 맨 마지막에 어떤 식으로 평가하셨죠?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죠? 너무 흡족하신 거예요. 너무 멋있고 너무 좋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좋게 생각하신 세상을 우리가 무시하고 가치 없는 걸로 치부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원래 성경의 사상은 이 물질 세계가 오히려 고귀하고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제 인간이 타락하면서 자연 만물도 타락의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로마서 8장에 가게 되면 이 피조물들도 구원의 날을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즉, 이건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구원론은 사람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인간의 죄 때문에 자연 만물이 다 타락의 영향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문을 열었고 그 영향이 자연 만물에까지 오는 거예요. 여기가 어떻게 자연 만물을 경시하는 사상에 들어갈 수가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원론 사상은 기독교의 사상이 아니라 플라톤의 사상이에요. 그 플라톤의 사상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일부 있을 수 있어요. 기독교인 중에서도. 그러나 그 사람들은 성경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거죠. 성경은 정말 물질 세계, 우리의 육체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존중하는 사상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서양의 과학기술의 발전 과정에 기독교가 기여했기 때문에 과학기술이 생태계를 파괴한 것에 대한 책임도 기독교가 져야 된다? 이건 뭔가 논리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과학기술이라는 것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도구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도구는 어떤 목적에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겠죠. 그렇죠? 우리가 칼이 있는데 칼이 그 자체로 나쁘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도 칼을 사용하겠죠. 어떤 물건을 만들 때도 칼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다른 사람을 해하는 데도 사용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칼을 만드는 장인이에요. 그 사람이 만든 칼이 다른 사람을 해하는 데 사용됐다 그래서 그 책임을 이 장인이 져야 되나요? 그렇진 않죠. 이 사람은 아, 우리 사람에게 칼이 필요하구나 생각해서 칼을 만들었을 뿐인 거죠. 다만 이게 이상한 사람 손에 가서 잘못 사용됐을 뿐이란 말이에요. 기독교가 자연과학이나 기술의 발전에 기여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기술을 사용한 사람들에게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기독교가 과학기술의 발전에 기여했으니까 과학기술이 파괴한 자연환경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된다는 얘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것이에요. 네 번째, 기독교의 종말론이 지구의 착취를 결국 지지하게 된다는 이 주장에 대해서 본다면, 예전에 일부 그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이 요 비슷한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휴거라는 거를 주장을 하거든요. 휴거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주님께서 오시는 날이 되면 갑자기 사람들이 하늘로 올라가서 사라진다는 거죠. 그 사람들의 세계관은 뭐냐면 이 세상은 어차피 버릴 게 되고 그 살아남은 사람들만 가서 저 어딘가에 새하늘과 새 땅에 살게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기독교 사상의 주류가 아닙니다. 나머지 종말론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천년설, 뭐 후천년설, 또는 역사적 전천년설, 뭐 이런 수많은 그 종말론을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런 생각 안 합니다. 그 사람들은 이 세상이 회복되는 걸 종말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인간만 쪽 쏙 빠져나가서 어디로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다시 회복하는 거를 종말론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우리가 버리고 가기 때문에 이걸 맘대로 사용하고 남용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거니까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이 자연을 잘 보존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냥 100번 양보해서 생각해 보자고요. 정말 그 세대주의 종말론에 주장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뭐 이 세상을 버리고 갈 거니까 그냥 마음대로 사용해도 좋다? 근데 이것도 또 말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는 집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근데 이 집을 앞으로 10년 동안 살고 10년 후에 혹시 철거를 한다고 해보죠. 그러면 10년이 남아있는데 지금부터 여러분 뭐 벽을 그냥 막 부시고 막 이렇게 할 건가요? 아니죠. 그렇게 하면 내가 살기가 힘들어지잖아요. 설령 10년 후에 철거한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사는데 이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나름대로 깨끗하게 쓰고 안전하게 쓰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그 기독교의 종말론이 환경 파괴의 그 원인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과도한 비판인 거예요. 근데 처음 이런 비판들이 나왔을 때 기독교인들도 별 크게 할 말이 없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겠습니다.